수원 근교에 있는 광교호수공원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광교호수공원은 광교산과 원천 저수지 및 신대 저수지의 자연을 최대한 보존하며 아름다운 수변 공간인 어반레비와 함께 6개의 테마를 가진 둠벙으로 어우러져 여러가지 새로운 문화를 담은 국내 최대의 도심 속 호수공원입니다. 이곳은 주차시설도 갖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체험 가능 연령은 전 연령대 가능합니다. 시설 이용료는 프라이부르크 전망대 입장이 무료고요. 기본 운영 시간은 오전 6시에서 10시까지, 하절기 6월, 9월 달까지는 6시에서 11시까지고요. 동절기에는 7시에서 10시까지입니다. 물론 화장실도 겸비하고 이렇게 애견 동반과 함께 산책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으로 지금 이곳을 방문했는데 우리 한이랑 까미랑도 함께 와서 산책하기로 했네요. 여기 이용시설 가능한 곳은 어반레비, 커뮤니티 숲, 신비한 물넘이, 야외 공연장도 있고요. 행복한 들과 재미난 밭, 조용한 물숲, 향긋한 꽃섬, 신대 저수지 수변, 프라이부르크 전망대가 있습니다. 야경에는 더욱더 멋진 그림 같은 풍경이 나올 것 같은데요. 밤에 한번 나와서 한번 찍어 보도록.